네, 이곳은 이제 장미 터널이에요. 터널인데 예전에는 터널 속으로 이래 지나가게 해서 터널 외부에 있는 꽃은 잘 볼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터널 주변으로 자전거 길을 딱 이렇게 쫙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지금 훨씬 장미를 볼 수 있는, 뜨겁기는 하지만 장미는 볼 수 있는 게 훨씬 폭이 넓어졌네요. 저는 지금 너무 뜨거워서 저기까지 안 갈 거예요. 안 가고 이곳에서 <laughs> 그냥 찍기만 하거든요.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정말 시원해요. 그늘은. 햇살은 너무너무 뜨겁지만 지금 저녁 오후 지금 3시 반쯤 됐는데 햇살이 너무 뜨거워서 지금 저기까지 저는 지금 안 갑니다. <laughs> 이 소나무가 지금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꽃밭을 오고 가면서 장난하고 놀고 있어요. 줄장미 예쁘죠? 사람들의 웃음소리는 장미만큼이나 예쁘네요. 이곳은 1980년도 초반에 이제 이 청풍댐이, 충주댐이 생기면서 이렇게 이곳이 신도시가 생겼죠. 예전에는 이곳이 단양이 다른 곳, 저쪽에 구단양이라고 다른 곳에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신도시가, 단양에 신도시가 생기면서 이제는 이곳이 이렇게 활기찬 관광의 도시로 변모를 해서 지금 도로에도 차가 얼마나 많은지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저희도 어떤 골목에다 세워놓고 지금 걸어왔어요. <laughs> 땡볕이 너무 뜨거워서 제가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제가 단양의 장미터널을 잠깐 소개를 좀 해봤습니다. 지금 유람선이 가고 있다고 유람선을 <laughs> 찍으라 그래서 제가 지금 유람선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유람선을 제가 보이는 모습으로 한번 찍고 지나가고 있죠. 이렇게 가고 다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건 지금 유람선이 좀 작은데 어떤 거는 훨씬 더 커요. 지금 여기가 거의 만수차 있어서 지금 물빛도 너무 지금 곱거든요. 청록색인데, 지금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와 있어요. 이렇게.
됐어, 이제 엄마 용량 없어.
이거는 아마 저기 지금 <laughs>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저쪽에 타는 그 데가 있는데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렇게 또 유람선까지 함께 보여줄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저는 행운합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곳에 있으면 소개해 드릴게요. 마스크를 안 쓸 수가 없어서 자꾸 이렇게 걸치고는 있지만 고맙습니다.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시고 휴일 잘 보내시고 새로운 날 또 만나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